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전남 고흥지역의 유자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음, 지금 어, 오늘 십일월 이일 현재 에, 유자가 이렇게 탐스럽게 달려 있습니다. 에, 그런데 음, 여기 토양에 에, 수분 함량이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이씨가 일 점 일구, 온도 이십구 도 육 분 나옵니다. 어, 이, 이, 이 저기 지금 이 유자는 어, 이렇게 가을이 돼서 탐스럽게 익어갑니다. 에, 그런데 우리가 유자가 가지고 있을 비료량, 에, 그걸 본다면 지금 현재 이 유자는 어, 비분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 일반 재배 농가들이 보면 어, 비료를 너무 적게 줘서 생산이 감소한다. 어, 그렇게 보면 어, 이 농가에서는 어, 비료를 잘 주고 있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고, 어, 우리가 어, 유자가 봄에 착과되고 봄순이 자라는 그 과정에서 어, 봄에 우리가 그 초기 엽면 시비로서 어, 새순을 키우면서 유자를 키워야 된다. 어, 그리고 어, 이 유자가 어, 지금 여름에 생육 중에 어, 비분이 에, 질소가 부족해지면 어, 또한 어, 유자가 어, 나빠진다. 그 원인은 어, 더위를 많이 탄다. 어, 보통적으로 우리가 어, 복합비를 주거나 이렇게 했을 때 에, 유자가 더위를 많이 탄다. 그리고 어, 여름에는 시원한 성질을 가진 질소비를 많이 줘야 되고, 어, 봄, 어, 겨울에는 가리 성분이 많아야 된다. 아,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그 이 유자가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먹어야 되는 비료량, 어, 비료량에서 보면 어, 우리가 질소분을 상당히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어, 질소비를 너무 적게 줘서 어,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 어, 그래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그 이게 가을에 어, 지금 이제 현재라면 우리가 수확 전에 에, 골드 칼라 이 리터에 에, 설탕 오백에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 써서 어, 어, 유자의 어, 색태와 그리고 어, 당도 무게를 그 늘리는 것이 좋다. 어, 그리고 어, 수확 이후에 에, 수확 이후에는 겨울에 에, 동해 방지를 위해서 어, 골드 칼라 이 리터에 에, 설탕 오 킬로그램 이 내지 삼 회를 쳐서 체내 저장양분을 어, 확보한다면 어, 겨울에 동해를 막을 수 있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남 고흥지역에 재배되는 유자는 어, 겨울에 에, 동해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 원인 또한 어, 우리가 전 생육 중에 비분을 너무 적게 줘서 어, 겨울에 체내 저장양분을 못 가져가서 어, 겨울에 동해가 일어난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고, 어, 동해를 막으려면 어, 겨울에 수확 이후에 어, 우리가 탄수화물 공급을 늘리고 영양을 확보해서 어, 체내 저장양분 확보해 주는 게 좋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남 고흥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